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서부터 사십 장까지 나오는 성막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출애굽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말씀 가지고 성막이 주는 복음의 진리가 뭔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성막이 뭐냐? 나름대로 정리해서 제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clears throat> 성막은 첫째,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다. 만나는 장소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내주하시고 우리는 그 성막 안에, 성막 앞에 가서 성막 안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다. 두 번째로는 성막은 뭐냐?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를 경험하는 곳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성막에 임재하시죠. 어, 불기둥과 구름 가운데 임재하시던 하나님이 성막에 임재하셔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죠. 그 말은 달리 바꿔 말씀드리면은 하나님의 인도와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는 곳이다. 세 번째로는 성막이 뭐냐? 성막 안에 들어가서 주님을 만나는, 즉 다른 달리 말씀드리면은 죄인이 구원받는 곳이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성막 자체가 오늘날 신약시대의 교회고 교회 자체가 주님의 몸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주님은 교회의 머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성막은 곧 주님을 만나서 구원받는 곳이다. 어, 또 하나 네 번째로는 성막은 뭐냐? 성막은 우리 영혼의 종합진단을 받는 곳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성막 안에 이제 그 기구를 우리가 공부하겠지만은 성막 안에 기구가 주는 의미가 우리 영혼을 진단받는 곳이다. 그래서 종합진단받는 곳이다. 마지막으로 성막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 성막은 성막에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민수기 구 장 십오 절이야 이십삼 절의 말씀이 똑같이 어, 출애굽기 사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팔 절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이 나오는데 어, 바로 성막은 그 의미적으로 보면은 이스라엘을 인도하는 어, 하나님이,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에, 보여주시는 곳이다. 그래서 성막 안에 무엇이 있기에 그러냐? 핵심적으로 말씀드리면 성막 안에는 법궤가 있습니다.
아, 그 법궤는 곧 뭘 말합니까? 하나님의 에, 그 임재를 말하죠. 하나님의 법궤, 하나님의 법, 즉 율법이, 아, 돌판에 새긴 율법이 그 성막 안에 있죠. 아무튼 그래서 그 법궤는 사람이 함부로 다룰 수 없는 것이고, 어, 법궤는 어, 사람이 이용할 수 없는 것이고, 법궤는 언제나 그 하나님을 섬기는 어, 믿음의 독, 이 진리다 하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가 이 성막에서 이제 그 하나님의 법궤를 의식하면서 그 성막을 세우는데, 그 성막을 세우는 사람은 누구냐? 아, 성경에 보면은 출애굽기 사십 장에 보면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막을 세우는 사람은 곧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이다. 아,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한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이 성막을 세운다. 이 말을 오늘날 신약교회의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면, 주님의 몸인 교회를 세워나가는 사람이 누구냐? 아, 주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아, 그래서 성막은 먼저 성막을 세우는 사람은 하나님이 지명을 하셨죠. 그래서 지명한 사람이 누굽니까? 아, 브살렐이죠. 하나님이 브살렐을 지명하셨습니다. 아, 그 브살렐이 지명받았듯이 오늘날 우리가 우리 안에 그리고 더불어서 에클레시아 공동체 교회를 세우는 하나님의 구원자들이 곧 뭐냐? 하나님의 선, 이, 선택받은 사람이다. 하나님의 지명받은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다니는 것이 그냥 뭐 종교의식을 가지고 교회 한번 나가는 것으로, 그저 예배를 어떤 형식적으로 예배 한번 드리는 것으로, 어, 그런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교회가 세워져야 되고, 내 안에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 하나님은 나를 지명하여 어, 그 하나님의 일꾼으로 불, 부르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교회를 세우는데 가시적인 교회를 세우는 것뿐이 아니라 내 안에 교회를 세우는 어, 그런 어, 작업이 우리에게 절대 필요한 것이고, 두 번째로 보면 성막을 어, 짓도록 어, 선택받은 사람이 감동, 하나님의 그 감동을 받은 사람이다. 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을 감동시켜서 하나님이 브살렐과 함께 성, 성막을 지게 만들죠. 아, 그래서 언제나 우리가 성막을 신앙생활하면서 내 안에 교회를 지어가는 것은 곧 성령의 감동 속에서 지어가는 겁니다. 어, 어떤 다른 목적이 있어서는 안 되고 내 안에 성령의 감동이 있어서 그 감동을 따라서 내가 어, 믿음의 길을 걸어가고 은혜 생활을 하면서 성막을 지어가는 것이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보면은 성막을 짓는 사람들이 물질 일꾼이 있습니다. 아, 결국 나 자신이 지명받은 사람이고 나 자신이 성령의 감동을 받은 사람이지만은 또 나 자신이 물질을 들여서 하나님의 교회를 지어가는 사람이다. 아, 그런 의미가 되죠. 어, 그래서 어, 그 우리가 지금 어, 지난번에 한번 말씀을 드린 기억이 납니다만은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에, 바로 애굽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감동을 시켜놓으니까 애굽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에게 은금 폐물을 요구하는 대로 그들이 에, 자원해서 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었다. 그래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은금 폐물을 많이 받아서 가지고 출애굽을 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의 물질을 받아서 축복을 받아서 어, 세상 살 물질을 받은, 받은 그 이스라엘 그들이 물질을 쓰는 방법은 두 가지로 분리가 됐었다. 한 무리는 바로 그 물질을 갖고 있다가 우상 섬기는 그 우상 만드는 데 써버린 사람들이고, 또 한 무리는 성막을 짓는 데 쓴 사람들이다. 그러면 그 진리 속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뭐냐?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복을 받아서 어떻게 써야 할 것인가? 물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믿음 생활하면서 먹고 입고 어, 사는 데 쓰는, 어, 쓰는 거 그건 당연한 거죠. 그러나 이제 하나님이 주신 복을 가지고 첫째 우리는 우상을 섬기는데, 즉 다른 말로 말하면 어, 복음적인 의미에서 말하면 내가 먹고 마시고 즐기고 나를 위한 것에, 세상을 위한 것에, 세상에 나타내는 것을 위한 것에 쓰는, 그렇게 써버리는 그런 우리가 돼서는 안 된다. 아, 물론 그렇게 쓸 필요도 있겠지만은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몸인 교회를 세워나가고 복음 사역을 이뤄나가는데 쓸 수 있는, 드릴 수 있는 그런 어, 물질자가 돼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면은 성막을 짓는 사람은 노동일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몸소 어, 그, 어, 몸을 헌신해서 어, 이제 성막을 지었죠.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몸을 드리는 헌신이 없이는 안 되죠. 그래서 절대로 우리가 교회를 세워나가는데 이 헌신에 우리 신앙이 있어야 된다. 그래야만이 온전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그래서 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성막이 이제 그 세워지면, 세워지면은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성막이 세워진 곳에 하나님의 이 영광이 임재하셔서 어, 구름과 불기둥으로 어, 나타나셔서 어, 그 구름이, 불기둥이 에, 뜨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든 회막을, 아, 장막을 다 거두어서 챙겨서 정리해 가지고 그 구, 이 구름을 따라서, 불기둥을 따라서 이동을 합니다. 아, 이동을 하고 구름, 예, 불기둥이 머물면 어, 그들이 또 거기다가 장막을 치고, 오래 머물든 빨리 머물, 자, 잠깐 머물든 그 구름 기둥의 인도함을 따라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생활을 했습니다. 그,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것이 에, 바로 그 뒤에 출애굽기에서 나옵니다만, 민수기에서도 나옵니다만은 바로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동서남북 어, 그로 분리가 돼서 저, 철저하게 성막 중심으로 신앙 삶을 살아갑니다. 아, 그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주는 지혜는 뭡니까? 우리가 교회 중심의 신앙을 살아가야 한다는 얘기죠. 결코 어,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서 다른 어떤 목적이거나 아, 다른 어떤 그런 것 때문에 신앙생활을 해서는 안 되고 오직 교회 중심으로 어, 어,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 또 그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떠서 나를 움직이, 우리를 움직이게 만들고 정, 머물러서 우리를 정착하게 만드는 것은 그건 뭘 의미하느냐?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인도, 하나님의 섭리의 인도 따라서 살아야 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아, 이런 어, 정말로 아름다운 신앙을 가지고 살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성막을 공부해보고자 하는 겁니다. 아무튼 어, 자료에 보면은 성막이 어, 그렇게 에, 대, 뭐, 사소한 것이, 시시한 것이 아닙니다. 아, 그 어, 자료에 보면은 성막이 금이 이십구 달란트가 들었다. 아, 그것을 칠백삼십 세겔, 약 한 일 톤 반 정도. 은이 백 달란트, 어, 그래서 이천사백 세겔, 에, 그렇게 들었다. 그리고 청색, 자색, 홍색, 가는 베실, 세마포, 그리고 양의 가죽, 염소털, 그 다음에 보석들, 해달의 가죽, 조각목, 이런 것들을 어, 이용해서 사용해서 성막을 만들었는데, 에, 그것이 대략 계산해 보면은 어, 그 자료에 보면은 그 지금부터 한 육십여 년 전에 미국에서 그 통, 계산한 자료를 보면은 약 오백만 불, 우리나, 우리나라 돈으로 약 한 오십억 정도. 그러면 육십 년 전에 오백만 불이라고 하면은 지금 화폐로 하면은 얼마나 될까요? 한 제가 대강 계산하면 한 이백 대 이, 일, 그래 잡으면은 한 일억 불 정도 아, 들었을, 어, 들었다. 엄청난 아, 그, 어, 물질을 들여서 어, 성막을 어, 세운 것이죠. 그런데 성막을 이렇게 세울 때 우리 시, 이, 그 근본 이스라엘 백성들의 에, 그 신앙의 자세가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 첫째, 성막을 어, 세우는데 원칙적으로 즐거움으로 드려, 저, 세워라, 그렇게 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 보면은 어, 또 고린도 후서 구 장 칠 절에 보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교회 신앙생활하는 것도 즐거움으로 해라. 억지로 하지 말고, 뭘 계산해서 하지 말고, 부득이 하지 말고, 언제나 주님 만나고 주님의 은혜를 받는 그 감격 속에서 즐거움으로 신앙생활을 하라. 이것이 주님의 몸인 교회를 세워가는 신앙이라는 얘기죠. 두 번째, 성막을 짓는 데 원칙은 하나님이 주신 것을 하나님께 드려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라.
그러니까 어, 부득불 어, 마지못해서 하지 말고 자원하는, 누가 시켜서 하지 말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성막을 짓듯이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도 자원하는 마음으로 어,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감사함으로 해라. 아, 그래서 언제나 신앙생활은 감사, 주님 말씀하셨죠. 신약에서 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신앙생활이 진정 내 안에 교회를 세우고 우리 안에 교회를 세우는 신앙생활이다. 아, 그렇게 말씀드렸죠. 어, 네 번째로는 성막을 짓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청지기 사명을 가지고 건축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또 뭡니까? 바로 이 청지기 사명을 가지고 어, 그, 어, 교회를 어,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가 아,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튼 이것이 성막을 세워나가는 우리의 신앙인데, 이제 성막을 어, 여러분이 보시면은 어, 지금 제가 그, 그 뭐야 그 영상을 지금 어, 준비를 안 했기 때문에 에, 그 보여드릴 수 없지만은 에, 보면은 맨 먼저 성막을 짓는데 맨 먼저 작업이 뭐냐? 울타리를 치는 겁니다. 이것이 첫 번째 작업입니다. 아, 삼십팔 장 구 절이야 이십 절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아, 그래서 울타리를 쳐라. 이 울타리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아, 쉽게 표현하면은 네 것과 내 것을 구분하는 겁니다. 하나님 것과 세상 것을 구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막을 지으면, 지으려면 먼저 울타리를부터 쳐서 구분을 하라는 얘기죠. 오늘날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언제나 아, 울타리를 딱 쳐놓고 성막을 지으려고 울타리를 딱 쳐놓으면 그 울타리 안은 바로 어, 성막이 지어지는 어, 터전이고, 거기는 무엇을 의미합니까? 하나님의 보호처입니다. 아, 또 울타리 안은 뭡니까? 하나님이, 하나님의 몸인 교회가 세워지는 성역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울타리 밖과 안을 구분한다고 하면은 울타리 안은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내주하시는 곳이고, 울타리 밖은 어, 어, 사탄이 지배하는 것이다. 그러면 그것을 오늘 우리 신앙의 입장에서 보면은 울타리 안은 뭡니까? 성도가 신앙생활하는 신앙의 터전이고, 울타리 밖은 뭡니까? 세상 사람들이 세상을 사는 삶의 터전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울타리를 먼저 치는 것이 성막을 짓는 가장 그 첫 번째 작업이다. 그러면 오늘 우리 신앙생활 할 때 우리도 분명하게 기억해야 할 것은 뭡니까? 우리 신앙의 울타리를 쳐야 됩니다. 그죠? 세상, 아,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냥 너그럽게 은혜롭게 지혜롭게 한다는 명분 아래서 세상과 어울려 짝하고 살면서 세상과 더불어 살면서 신앙 아닌 것을 어, 그저 어, 신앙인 것처럼 착각하고 그렇게 행동해서는 안 된다. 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앞서 살펴봤던 대로 사탄이 요구하는 것이죠. 바로를 통해서.
너희가 정 하나님을 섬기겠, 섬기겠다고 하면 섬겨라. 그런데 뭐냐, 우리랑 같이 이 땅에서 섬기자. 또 너무 멀리는 가지 말아라. 아, 여기서 더불어 살자. 아, 그렇게 미혹하죠. 어, 그건 뭡니까? 하나 돼 살자는 거죠. 그러나 우리는 아니라고 배웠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진리는 분, 에, 분리다. 그래서 어, 성별이다. 구별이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울타리를 쳐서 하나님 것과 세상 것을 구별하는 이 작업이 우리에게 먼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정말로 내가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어, 신앙의 활동 무대가 아, 갖춰져야 되고, 또 세상은 세상 사람들이 사는 활동 무대다. 아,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무튼 이 울타리를 어, 규격을 보면은 아, 남쪽으로 동과 서, 서가 길이가 백 규빗입니다. 백 규빗이면 어, 한 규빗이 어, 대략 사십오 점 육 센티미터, 에, 장정이 손가락 끝에서 팔굽까지의 길이라고 어, 말합니다. 이것이 어, 백 규빗이면은 어, 얼마나 됩니까? 백 규빗이면은 약 사십오 점 육 미터입니다. 그 다음에 기둥이 스무 개, 받침이 스무 개. 그리고 이 기둥 받침은 뭐, 뭘로 만들었냐? 놋으로 만들었다. 아, 그리고, 어, 기둥에 갈고리를, 어, 달았고 그 갈고리에 끼어서, 어, 울타리를, 어, 제대로, 어, 버텨, 버팀목이 되게 하는, 어, 바로 가름대가 있었다. 그런데 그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다. 그래서, 어, 남쪽이 그렇게 만들었으면 북쪽도 마찬가지다. 그 다음에 서쪽으로는 남과 북이죠. 이것은, 어, 오십 규빗입니다. 아, 그 넓이가 오십 규빗, 약 이십이 점 팔 미터라고 할 수 있죠. 어, 기둥이 열 개, 받침이 열 개, 그리고 역시 놋으로 만들었고, 어, 그 다음에 갈고리와 가름대가 있었고 그것들은 은으로 만들었고, 그 다음에 동쪽은 똑같은 넓이인데 거기는, 아, 그 뭡니까, 문이 있었죠. 어, 그래서, 어, 문 이편과 저편 양쪽이 각각 십오 규빗씩 있고, 어, 그리고 기둥이 세 개씩 있고 받침도 셋이다. 그리고 높이는 얼마냐? 높이는 약 다섯 규빗. 다섯 규빗이면 약 이 미터 이십팔 센티미터 정도, 어, 그렇게 됩니다. 아, 이것은 뭘 의미하느냐 하면은 울타리를 딱 쳐지면은 울타리 밖에서는 안을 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울타리 안에 들어와야만이 그 성막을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어, 이 말은 곧 뭡니까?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예수 안에 들어와야 주님을 만날 수 있고, 예수 안에 들어와야 은혜를 받을 수 있고, 예수 안에 들어와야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아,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밖에서 그저 필요할 때만 예수를 만나려고 하지 말고, 그래서 언제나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 것은 뭐냐? 성막 안에 들어와서, 울타리 안에 들어와서 하나님과 함께 하는 것이 우리가 가려야 할 신앙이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울타리를 쳐서, 쳐서 딱 구분해 버리면 그때부터 울타리 안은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보호처가 됩니다. 즉 주님의 몸인 교회 안에 들어오면 주님이 보호하시는 그 보호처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뭡니까? 주님의 몸인 교회 안에 들어와야 한다는 얘기죠. 교회 안에 들어와서 주님을 만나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 주님과 교제하고, 교회 안에 들어와서 은혜를 받고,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어, 그 어, 기둥과 받침을 놋으로 한, 어, 했다고 했는데, 그러면 그 놋은 무엇을 상징하는 것이냐? 바로 우리가 복음적인 의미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상징하는 겁니다. 아, 그래서 어, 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을 상징하면, 그러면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주느냐? 이것은 우리 믿음의 연단입니다. 그래서 믿음 생활은 연단 없는 어, 성숙은 없습니다. 아, 우리는 인간은 어쩔 수 없습니다. 너나 할 것 없이 연단이 전혀 없이 하나님의 은혜만 받고, 그래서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면 어, 결코 믿음을 지킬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어, 우리 인간의 성품이 죄성이 있어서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출애굽기가 보면은 어, 흔히 어, 우리가 생각하기를 부정적인 얘기는 불신자에게 하는 얘기고, 어, 긍정적인 얘기는 신자에게 하는 얘기다. 우리가 그렇게 에, 오해하기 쉬운데 또 그렇게들 많이 오해하고 있는데 아닙니다. 성경의 모든 말씀을 결국 보면은 어, 신자들에게 하는 얘기입니다. 신자들이 신앙이 나약해졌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하라고 깨우쳐 주시고, 그리고 그래도 말을 듣지 않으면 회초리 들어서 깨우쳐서 끌어가시고, 저, 시, 뭐야, 신앙, 신앙생활이 병들면, 어, 저, 뭐야, 아, 잘못된 길로 접어들면 주님은 어, 막대기를 들어서라도 어, 때려서 깨우치, 깨우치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깨닫고 변화돼서 회개하고 정말로 용서받아서 어, 믿음을 회복하고 성숙한 믿음을 갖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고 역사죠. 어, 바로 이렇게 역사하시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그 어, 연단이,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으로 보면은 바로 하나님의 연단은 우리에게 은혜의 첩경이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육의 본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연단을 참 싫어하죠. 그래서 편한 것만 좋아하는데, 예, 편한 것만 갖고는 우리 신앙이 성숙할 수 없다. 주님을 만날 수 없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 수 없다. 그런 얘기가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아, 정말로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연단을 받아야 되고, 그 연단을 제대로 받아서 거기서 하나님이 주시는 진리를 깨달아서 은, 저, 우리가 성숙한 신앙으로 변화되는 것, 이것이 진정 아름다운 신앙이고 하나님이 더 큰 은혜를 받는 복된 길이다 하고 말씀드릴 수 있죠. 그 다음에 그 뭡니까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은으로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뭘 말합니까? 바로 은이라고 하는 것은 성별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여러분 사극 같은 데서도 보고 우리 실제로 아는 거죠. 음식에 독이 들었나 안 들었나 보기 위해서 어, 바로 왕들은 은수저를 썼다고 그러죠. 어, 그래서 은수저는 독을 만약에 독이 묻으면은 금방 색깔이 변해버립니다. 그래서 독이 있는지 없는지를 알게 되죠. 마찬가지입니다. 아, 그래서 은으로 갈고리를 만들고 가름대를 만들었다고 하는 것은 성별된 믿음의 삶을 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울타리 안에 들어왔다는 것은 이미 성별됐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울타리 밖으로 나가면 어쩔 수 없이 또 죄의 오염이 되죠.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은 언제나 울타리 안에서 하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그래서 성별된 신앙의 삶을 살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죄가 유혹할지라도, 악이 유혹할지라도, 아니면 불경건이나 불, 어, 뭡니까 이런 것들이 유혹할지라도 그것을 결코 받아들여서는 안 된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아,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 번째 재료는 뭡니까? 가는 베실 세마포라고 했죠. 이 세마포라고 하는 것은 우리말로 하면 한산모시, 정말로 아름답게 섬세하게 짠 그 한산모시를 말합니다. 이건 뭘 말합니까? 믿음의 희생과 헌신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어, 보시, 나이 드신 분은 알 겁니다. 옛날에 시골에서 어머니들이 농, 농사일이 다 끝나고 나면 겨울에 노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이 모시에 배, 이 배를 짭니다. 배를 짜는데 그 모시를 베어서 어, 그것을 껍질을 벗겨서 또 겉껍질을 벗겨서 그것을 말려서 또 그걸 꼭지를 지어서 그것을 째서 그리고 이제 실을 이어가서 하는데 실을 이어가려면 이음새가 두터워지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로 물어서 어, 반으로 줄여가지고 이 서로 이어서 어, 몸 실의 균형이 잡히게 만들고 그것을 어, 뭡니까? 또 배를 짜서 어, 그것을 또 염색해서 아니 어, 탈색해서 이렇게 해서 아주 고급스럽게 만드는 그 어간에 이 못이라고 하는 한 못이라고 하는 것은 엄청난 연단을 당하죠. 베이고 째이고 벗겨지고 또 깎여지고 어, 어, 그 양잿물이 삶아지고 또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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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짜는데 에, 그 이어, 예, 깎이고 아무튼 엄청난 연단을 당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 생활 속에서 당하는 연단입니다. 그래서 이 연단을 제대로 당해서 제대로 소화시켜서 아름다운 신앙이 될 때 그 아름답고 값나가는 한산 모시가 되듯이, 즉 세마포가 되듯이 오늘 우리가 연단을 많이 겪은 사람일수록 과정에서는 참 힘들고 어렵지만은 그런 사람들이 분명히 보면은 아름다운 신앙을 갖고 삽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은혜 속에 삽니다. 아, 그러니 우리가 연단을 주님은 말씀하셨죠. 너희가 연단을 당할 때 기쁨으로 받아라. 그리고 믿음으로 이겨라. 그래서 연단이란 것은 절대 신앙생활에 필요한 것이다. 다음에 문은 뭘 말합니까? 요한복음에서 말씀하시듯이 문은 곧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죠. 그래서 문이 뭡니까? 청색, 자색, 홍색, 베실로 수놓아서 짜 짜, 짰습니다. 아, 이건 뭘 말합니까? 청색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자색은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홍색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베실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예수 그리스도의 성결을 이렇게 에, 상징하는 것이다. 그래서 문을 딱 보면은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은 우리는 신앙이 뭡니까? 바로 생명을 보고, 어, 바로 어, 왕권을 보고, 어, 또 어, 그 성결을 보고, 어, 이렇게 정말로 그 문을 볼 때 예수 그리스도를 볼 수 있어야 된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문 안에 들어갈 때 이미 우리는 성결로 변화되어 있어야 된다. 그래서 이렇게 변화된 우리가 될 때 바로 우리 성품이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닮아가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의 울타리를 아름답게 쌓, 세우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둥의 머리는 또 뭡니까? 그것도 역시 은으로 싸서 이 비바람을 피하게 만들듯이 세상 죄악에 물들지 않게 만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성막을 세우는데 첫 번째 작업인 울타리 작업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과 제가 정말로 신앙생활하면서 이 울타리 아름답게 세워서 성별된 삶을 삶으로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된 신앙의 성도가 돼서 하나님의 은혜를 잃지 않고 사는 귀한 역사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진리를 상고해봤습니다. 정말 우리가 아름다운 믿음의 울타리를 쳐서 세상과 구별하고 성별돼서 믿음을 온전히 지키고 죄악이 틈타지 못하게 성, 아름다운 삶을 사는 복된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